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데 와 있죠. 저는 지금 휴가차 마카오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는 이쪽에서 음식들 또 먹어보고 경치도 한번 같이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마카오 세나두 광장입니다. 네, 바로 여기가 마카오 관광의 중심지입니다. 중국의 설날 기간인 춘절 기간이라서 여러가지 조형물들이 쭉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위로 올라가면 가게와 식당들 그리고 여러가지 유적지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식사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카오의 윙치케이라는 곳입니다. 로컬 음식을 파는 나름 유명한 집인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다행히도 여기에는 한국 메뉴판이 있고요. 여기는 새우 완탕이 유명한 곳이지만 사실 새우 볶음밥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 여기는 자리가 좁아서 합석을 해야 되고요. 우선은 볶음밥 하나를 주문을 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차부터 먼저 나오고요. 기다리니까 주문한 새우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어, 고슬고슬하게 잘 볶아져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고요. 탱글탱글한 새우도 맛있고 음식간도 꽤 괜찮습니다. 이게 느끼하신 분들은 고추기름 살짝 섞어서 먹어도 되게 맛있고요. 이게 딱 중국식 볶음밥의 정석 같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밥 아래 계란도 잘 입혀져 있고 또 너무 기름지거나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둑어둑해진 마카오 거리를 걸어봅니다. 불이 점점 밝아지면서 꽤 이쁜데요. 사람들도 아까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성 도밍고 성당입니다.
여기 이쪽에 이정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유적들이 있거든요. 뭐 성당이라든지 그런 유적들이 있는데 여기 좁은 길 사람이 굉장히 많죠. 이쪽이 바로 그 육포와 이제 과자, 전통 과자, 그 다음에 타르트를 파는 곳입니다. 네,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네, 저게 바로 세인트폴 대성당입니다. 밥을 또 먹고 나니까 디저트를 먹어야 되는데요. 쭉 올라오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타르트가 다 팔려가지고 지금 저기 파는 것 같으니까 저기서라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타이청이나 이런 데서 많이 드시는데요, 에그타르트. 거기 거보다 여기 포르투갈 에그타르트를 좋아합니다.
이게 따뜻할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제 또 먹으면서 또 가볼게요. 마카오에 어둠이 내리고 또 아까 전이랑은 좀 다른 모습이죠. 지금 불이 쭉 다 켜졌습니다. 자, 이쪽은 그 마카오의 랜드마크죠. 그랜드 리스보아 근처고요. 저기 뒤에는 윈 마카오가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리뷰 영상과 함께 홍콩 마카오 영상도 앞으로 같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두 가지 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